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신형 그랜저 출시 후 차량용 반도체를 비롯하여 그 외에도 차체 부품 수급 문제가 해소되면서 빠르게 신차 출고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빠르게 신차 출고가 되고는 있지만 일부 차량에서는 결함 수준의 문제점이 발견되었을 뿐만 아니라 각종 전자장비에서 발생한 오작동 및 경고등이 점등이 되는 등 차량 전반적인 품질에 대한 문제점 또한 발생이 되는 등 여러 사례가 빈번해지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미 이와 관련된 소식은 정리해서 영상으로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혹시나 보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오른쪽 상단 추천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한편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아마 현대차를 구입하신 분들이시라면 한 번쯤 경험해 보시거나 공감하실 내용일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먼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블루핸즈를 비롯하여 하이테크, 그리고 사업소 등 현대차 출고 후 발생한 문제점에 대해서는 대부분 이 세 곳 중에 한 곳을 방문해 차량 정비라든지 보증 서비스를 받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세 곳 중 유독 블루핸즈를 방문하면 찜찜한 경험을 하는 사례가 종종 인터넷을 통해 올라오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그런데 최근 신형 그랜저 출고 후 블루핸즈를 방문했으나 불편한 경험을 한 사례가 그랜저 오너스 클럽 게시판에 올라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된 소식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자, 신차 구입하려는 분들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껏 신차 살 때 고민이 참 많으셨죠? 지금부턴 달라집니다. 이제 단 한 번의 견적 신청으로 최대 스무 명의 딜러 견적을 받는 신차연구소 카랩이 있으니까요. 신차 비교 견적 어플리케이션 카랩.
해당 게시글을 올린 게시자는 공조기 패널 및 부분에 칼집 스크래치가 있어서 교환을 하러 가기 위해 블루핸즈를 방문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문제가 발생된 공조기 패널 스크래치는 다른 그랜저에서도 많이 발생이 되고 있는 문제로서 거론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내용을 살펴보면 블루핸즈를 도착하니 블루핸즈 직원분이 마중 나와 차량의 문제점을 설명하고 교환 접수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대뜸 차량 등록증을 보여달라고 블루핸즈 직원분이 말씀하셔서 보여드렸다고 하는데, 여기서 일단 운전분께서는 차량 등록증을 보여줘야 하는지에 대한 의문과 함께 불편하게 느꼈던 것 같습니다. 왜 그러는지에 대한 설명도 있었는데, 신형 아반떼 엠디 구매 때부터 신형 싼타페 디엠을 구매할 때까지 동일 지점 블루핸즈를 가더라도 차량 등록증을 보여달라고 들어본 적이 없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신형 그랜저를 출고 후 처음으로 차량 등록증을 보여달라는 경험을 했기 때문입니다. 한편 부품 조회라든지 차량에 대한 필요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차량의 차대 번호가 필요한데 보통의 경우 고객에게 충분한 설명을 하거나 차량 앞유리에 있는 차대 번호를 적어가면 될 것 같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아쉽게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라고 충분히 생각이 되는데 오늘 이야기의 가장 핵심은 바로 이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블루핸즈를 통해 교환 신청한 공조 패널 및 스크래치 말고도 현대차 주재원을 통해 차량 실내 뒷문짝 가죽 이염이 된 것도 등록을 해놨고 다시 블루핸즈를 방문해 다시 부품 신청을 하라고 안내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차주는 당연히 블루핸즈를 방문해 내용을 다시 설명하고 교환 신청을 해달라는 이야기까지 했는데 블루핸즈에서 돌아오는 답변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고객님, 이건 제가 봤을 때 썬팅집에서 썬팅하면서 이염된 것 같은데 썬팅집을 가보시지라는 황당한 답변을 듣게 되었다는 건데요. 이러한 답변에 해당 게시글을 올린 차주는 인도를 받을 때부터 그랬으며 썬팅하기 전부터 그랬다고 답변을 하니 해당 블루핸즈는 아닌 것 같다라며 자신의 의견을 굽히지 않았다고 합니다. 결국 주재원이 교환을 해주라는 안내를 받았음을 다시금 이야기를 하고 당시 상황은 마무리된 것 같았지만 끝까지 블루핸즈 측에서는 자기 같았으면 그냥 타겠다, 왜 굳이 다 교환을 받으시려고 하냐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해당 글을 쓴 게시자는 화를 참을 수 없었고 이후 블루핸즈에 대해 크게 한소리하는 등 블루핸즈의 서비스에 대해서 실망했다고 말하면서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잘못한 게 있는지 글을 썼는데요. 글쓴이의 질문사항은 블루핸즈 방문 시 차량 등록증을 보여달라고 하는 점과 신차에 발생된 문제점에 대해서 블루핸즈에서 말한 것처럼 그냥 타는 게 맞는지 아니면 교체하는 게 맞는지에 대한 질문을 했는데, 참고로 차량 등록증은 전산에 등록하거나 전산 확인하려고 달라 한 게 아니었으며 차량 앞에서 차량 등록증을 달라 했으며 눈으로 확인한 후 다시 돌려줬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편 해당 게시글에 대한 다양한 반응들 또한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추가적인 관련된 소식들은 그랜저 오너스 클럽을 통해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보다 유익한 자동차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